안녕하세요. 급등 종목만 알려주는 추천코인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12월 14일 목요일이고요. 오후 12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굉장히 중요한 발표가 있었는데요. 여러분 다 아시죠? 새벽 3시에 FOMC 금리 결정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당연히 금리 동결이 되었고요. 이로 인해서 시장은 급등하면서 본격적인 산타랠리 불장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익 잘 챙기셨죠? 먼저 빠르게 수익률부터 공개하도록 할게요. 스토리지, 아이오타, 도지코인, 아발란체, 밀크, 수이, 세이, 제로엑스, 리플, 하이파이까지 보유 중인 모든 종목들 수익 중인 모습 실시간 영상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오늘같이 중요한 발표가 있는 날도 혼자서 어렵게 매매하시는 분들 특히 집중하셔야 됩니다. 추천코인 정보방에서는 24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급등 직전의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이러한 수익률들 함께 이어나가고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죠. 정보방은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는 거 아시죠? 채널 홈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급등 직전의 코인들의 정확한 근거와 타점을 직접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 이러한 수익이 실제로 이어지는지 편하게 지켜보시길 바래요. 23년도 올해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 캐리 프로토콜 가지고 왔고요. 이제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선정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정확한 단서부터 찾는 게 최우선이죠. 이번에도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래요. 먼저 8원대 8원 가격대 주요 단기 매물대 그어드렸고요. 최근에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서 현재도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그리고 제가 지금 미리 그어드린 상승 parallel 채널을 여러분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제는 이렇게 표시만 해드려도 무슨 의미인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일단 지금 보시게 되면 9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서 꾸준하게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는 일정한 폭의 상승 parallel 채널이 지금까지 잘 이어오고 있죠. 이런 상승 parallel 채널처럼 차트상에서 정말 자주 나오면서도 이보다 단기 수익을 꾸준하게 볼 수 있는 패턴은 없어요. 정석적인 대응법으로 채널 하방에서 매수하고 상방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를 하는 것만으로도 단기 수익을 지속적으로 챙길 수 있죠. 그리고 지금은 단기 주요 매물대와 상승 채널의 하단부 동시에 지지를 받는 가격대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점, 거래량이죠. 상승 채널 안에서 보아도 상승할 때에는 엄청난 양의 거래량이 쌓였지만 그에 비해서 하락할 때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모습 보이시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래량 없는 하락은 가짜 하락입니다. 소위 세력들의 개미털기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개미들 물량을 받아먹고 가격을 크게 상승시킬 수 있다는 거죠. 캐리 프로토콜의 시가총액을 보시게 되면 1,000억도 안 되는 굉장히 가벼운 종목입니다. 때문에 이번 불장에 세력들이 조금만 개입을 한다라고 해도 순식간에 폭발적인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죠. 결론적으로 이전부터 쌓여 들어왔던 양봉 거래량과 함께 지금 단기 주요 매물대와 채널 하단부 지지를 동시에 받고 있는 지금 시점이 엄청난 급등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추천코인 정보방에서는 이런 근거들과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같은 수익을 함께 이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쉬운 계좌 수익 인증조차 못하는 사기 유튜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피해보시는 일 없으시길 바래요. 그리고 연말 불장에서 앞으로 제가 잡아드리는 급등 코인들은 못해도 5배에서 10배 이상은 쏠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점, 실시간 대응입니다. 실시간 대응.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 이 실시간 대응 안 되고 계시잖아요. 특히나 또 영상만 보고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률들을 직접적으로 연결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정보방은 언제나 100% 무료로 투명하게 운영하면서 실시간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번 연말 굉장히 중요하죠. 23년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자꾸만 혼자서 힘들게 투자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내는 급등 직전의 코인들 전부 수익으로 연결해 보시길 바랍니다. 코인은 추천 코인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